여러분 반갑습니다. 풍란과 동해입니다. 이제 날씨가 점점 이제 더워지고 있지요. 그동안 날씨가 온도가 좋아서 남들 어떻게 자축들, 멋진 자축들 많이들 받고 계신가요? 저희도 지금 요즘에 뿌리 감상하고 자축 나오는 거 보느라 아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또 몇 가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쌈직한 걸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문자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첫 번째 도의중입니다. 도의중. 뭐 상당히 좋죠. 이 아이도 무늬 잘 들고요. 그런데 무늬가 조금 이 아이 조금 빠져요 지금. 이 아이 상당히 좋은 품종인데 지금 대형종으로 아주 상당히 멋진 품종이에요. 야, 두 촉입니다. 두 촉. 자, 5만원 해드립니다. 5만원. 자, 잘 갖다가 키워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도의중 5만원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품종은 엄미관백입니다. 엄미관백. 복년 참 기가 막히죠? 자, 두 촉짜리고요. 무늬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상작, 제 상작입니다. 자, 엄미관백. 기가 막힙니다. 자, 뿌리도 아주 건강하게 내리고 있고요. 또 자촉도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촉 하나 멋지게 하나 나오네요. 엄미관백. 자, 이 품종 엄미관백 6만원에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6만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설산 호반입니다. 설산 호반. 자, 호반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죠. 자, 여러 촉 되고요. 설산 호반. 예, 한 촉에 또 호반이 아니라 호도 하나 나왔었는데, 그 아이는 이게 무너지고, 떨어져 나가고 이제 호반만 남아있는데 혹시 또 호가 또 더 나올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설산입니다. 설산 호반. 자, 가격 10만원 드립니다. 10만원. 자, 이렇게 멋진 품종 가격 10만원에 여러분 얼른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10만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풍명전입니다. 풍명전. 뿌리 기가 막히죠? 자, 풍명전. 너무 뿌리 루비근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풍명전 이 아이가 중투로 나오면 블로백이 됩니다. 블로백. 한번 블로백 되도록 키워보시기 바라면서. 자, 풍명전 이 아이 오늘 5만원 드립니다.
아, 뿌리 참 멋있어요. 요즘에 뿌리 내리는 거 감상하느라고 시간 가는 줄 정말 몰라요. 그러니까 자촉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촉도 멋지게 나오지. 이렇게 여러 개 또 나오네요. 자, 5만원 드립니다. 이 품종은 봉욱 원종입니다. 봉욱 원종. 자, 이게 햇빛을 많이 드는데 두었더니 이렇게 안토시아닌이 자 느꼈네요. 자, 봉욱 원종 촉수 여러 촉 되고요. 자, 가격은 5만원 드립니다. 자, 봉욱 원종입니다. 아주 뿌리 건강하게 내리고 있고요. 자, 봉욱 원종, 여러 촉짜리 봉욱 원종. 자, 5만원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품종은 부악입니다. 부악. 자, 여러 촉대요. 부악. 자, 부악도 이쁘게 키우면 상당히 멋진 품종 나옵니다. 부악. 자, 오늘 이 품종 3만원에 모십니다. 3만원. 부악 3만원 드립니다. 근데 요거 하나만 하시면 택배비가 4,000원 있습니다. 아, 우체국 택배 4,000원 이상이지요. 자, 부악 하나만 하시면 34,000원 되겠습니다. 다른 거 하나 더 하셔서 알뜰 구매하셔도 좋고요. 부악, 자, 3만원이었습니다. 아, 언성입니다. 이번에는 언성이요. 아, 참 멋지네요. 못하는 식으로 아주 뿌리도 이렇게 루비 닮은 아주 보라색 뿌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원성 후반도 상당히 좋게 나오고요. 꼭 금모단 나오듯이 그렇게 멋지게 나옵니다. 자, 원성입니다. 원성, 잎 길은 원성. 잎 짧은 아이는 상당히 비싸죠. 이건 잎 길은 원성. 자, 15만원 드립니다. 15만원. 자, 15만원도 상당히 좋은 가격이에요. 자, 얼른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원성 15만원이었습니다. 자, 이 품종은 양귀희입니다. 양귀희. 아, 두 촉인데 이렇게 밑에 또 한 촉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거까지 계산하면 세 촉이지요. 양귀희. 자, 뿌리도 좋고요. 자, 청축의 청근, 양귀희. 자, 10만원 드립니다. 아, 무늬 좋아요.
뿌리가 많이 화려한 것은 유령이 나오기 쉬우니까 이런 아이서부터 키우면 아주 멋진 작품 빼어날 수 있습니다. 양귀비. 자, 10만원에 드립니다. 이번에는 굉장히 멋진 품종이죠. 아주 황홀한 아이. 옥잠 호반입니다. 옥잠. 자, 옥잠 호반이에요. 촉수도 여러 촉이고요. 옥잠 호반. 자, 옥잠 호반입니다. 자, 여기 잎이 하나가 이렇게 상처가 나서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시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옥잠 호반. 자, 가격 얼마 써놨나요? 6만원 드릴게요. 6만원. 자, 옥잠 호반 6만원 드립니다. 아주 좋습니다. 6만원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대장금을 보여드립니다. 대장금. 자, 세촉인가요? 세촉. 네, 아직 세촉입니다. 자, 무늬 좋지요? 대장금. 자, 세촉짜리 대장금 오늘 10만원 드립니다. 자, 대장금 세촉짜리 10만원 드리면서 오늘 모두 준비된 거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도 물러가고 또 준비되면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풍란과 동행이었습니다.